자, 제가 저도 지금 학생이라 가정해 보겠습니다. 갑자기 강사가 쿠키를 딱 하래요. 네. 자, 그러면은 일단 뭘 검색해야 될까요? 자바스크립트로 다루라고 했으니까 자바스크립트 쿠키 다루기 이런 게 나오죠. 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구글에서 그 인기가 많은 거, 그 다음에 적합성이 높은 거를 위에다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위에다 올려줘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서 하시면 되고, 네. 요건 되게 유명한 블로그죠. 네. 뭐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, 어, 아, 이렇구나. 자, 보시고 쿠키 관련 라이브러리를 하나 helper 함수를 만들어 주셨네요. 그러면 요거를 일단 저는 CodePen에다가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. CodePen. 왜냐면 CodePen에서 해보는 게 좀 좋잖아요. 그쵸? 복사를 하고, 아, 이거는 쿠키 추가하는 거구나. 그 다음에 이건 삭제고, 이거는 뭐 전체 삭제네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요걸 보면은 어, 여기 오류가 났네요. 어, 데이트가 없대요. 데이트라는 변수가 없대요. 데이트라는 변수가 왜 없냐? 어, 보니까 여기선 데이트를 바로 쓰고 있는데 데이트가 생략이 됐나 보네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요거는 빼보겠습니다. 빼보고 일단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자, console 점 clear clear를 하신 다음에 어, 어디서 해보는 게 좋냐면은, 자, 한번 해볼까요? set cookie, 약간 변수처럼 쓰면 되죠. set cookie, 나는 이제 넘버를 일이라고 하겠다. 자, 한번 이렇게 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이게 크롬이에요. 에프십이를 누른 다음에 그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쿠키, 그 다음에 음, 어, 안 들어가네요. 뭘 잘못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set cookie 이게 맞나? set cookie 맞고 value 일 했는데 안 되는데, 그거는 이제 제가 요거 눌러서 debug mode 있죠? debug mode로 한번 다시 볼게요. 아, 이제 CodePen에서 안, 되, 안 되는 게 맞고 debug mode 들어가면 잘 되네요. 어, debug mode에서 이렇게 어, 값을 이렇게 하는 거를 확인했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하는 게 하고서 그다음에 이번 지워볼까요? 지우는 거는 뭐예요? delete. 아니다, 가져오는 거 해볼까요? 가져오는 거 get cookie number.
console 점 log number one 해볼게요. 자, 여기 나오는지 보겠습니다. 에프오 키 눌러보면은 콘솔 눌러보시면 여기 일이 잘 나오네요. 그리고 이제 쿠키는 애플리케이션에 쿠키 여기서 보시면 되겠죠. number one이 돼 있네요. 그러면 어, delete도 해볼까요? delete delete cookie 이게 되나? 음, 이렇게 하고 에프오 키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빠졌어요. 네. 아, 빠지는 게 잘 되는구나. 그 다음에 또 뭘 해볼까요? 어, 그러면 계속 증가하는 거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지? 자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계속 증가하는 거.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number 쿠키가 있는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없으면 만든다. 그 다음 뭐예요? number 쿠키 값을 가져온다. 그 다음에 일을 더한다. 다시 어, number 쿠키 값을 변경한다. 이걸 하면 되겠죠? 네. 네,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해보면 좋다는 거죠.